네, 먼저
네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빠르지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비요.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아유, 아스트로가 확실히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 게 맞네요. 이런 돌발 상황에도 여유를 잃지 않고, 네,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 런의 수록곡, 이 수록곡이죠.
아닙니다. 네.
타이틀곡은 따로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수록곡인데 이따가 어차피 또 설명을 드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준비가 되는 대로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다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히려 이렇게 좀 사고가 나니까 긴장이 좀 풀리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편한 마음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까 무대 하면서 굉장히 긴장하면서 했었는데 뭔가 끊기면서 약간 긴장이 좀 <laughs> 네, 풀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향팀에 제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아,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완벽한 상황을 준비한 후에 네, 아스트로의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트로 이 자리에 이렇게 좀 서 있는 거 약간 쑥스러우시죠?
네네.
네.
아이, 괜찮습니다.
어떻게 지금 기자님들이 그래도 이 틈을 좀 이용하셔서 아스트로의 사진을 멋지게 담아주고 계신데 멋있는 뭐 포즈 하나라도 하나씩 지어주세요.
네.
아, 그러면
자유 포즈로 가죠.
자유 포즈로 하나씩 뭐
어차피 이따
아니요.
포토타임은 잠시 후에 마련돼 있지만
찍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
당황한 아스트로의 모습을 <laughs> 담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저희 이번에 런 보여드리다가 끊겼으니까 우리 각자 달리는 모습을 표현하는 게 어때요?
네.
아, 그죠.
아,
아, 달리는 모습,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좀 이따 포토타임에선 할 거 아니었죠?
아,
네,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포토타임 때 다른 거 준비돼
네.
네, 즉흥입니다.
있죠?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약간 재밌는 걸로.
자,
재미있는
재밌는 걸로요.
네.
각자 아니지?
정말 달리고 싶다, 노래 빨리 나와서 달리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보여주세요.
네. 자, 준비됐죠?
아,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아, 좋습니다. 힘드시죠?
아, 네.
이제 일어나셔도 돼요, 산하 씨.
아,
아, 괜찮습니다.
예. 아니, 그러면요, 이참에 이렇게 나온 김에 포인트 안무를 좀 미리 보여주시면
네.
네.
저희가 조금 있다가 무대를 보면서도 더 이렇게 멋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저희가 런이란 안무가 별로 막 그렇게 되게 안무가 많지는 않은데 중간에 코러스 부분에 저희가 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네네네.
이게 되게 시크하면서 네, 리듬 타는 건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5, 6, 7. So I run to you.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
에이.
이 길을 따라 다시 go back.
다시 go back, 에이. 내게를 달아놓지 않게, 에이.
날개를 따라 늦지 않게.
네, 알겠습니다.
아, 역시 춤하면
이렇게.
네,
라키, 라키 하면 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수록곡 소개를 원래 저희가 노래를 다 들은 후에 질문을 하기로 했었는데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수록곡 이 런이 어떤 노래인지 이야기를 듣고서 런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인가요?
네. 네, 저희가 이따가 보여드릴 런의 네, 곡은요. 5집 수록곡이고요. 그리고 어쿠스틱 기타를 기반으로 한 미디엄 팝곡입니다. 그리고 소년의 감성을 이제 사랑을 향해 달려가는 소년의 감성을 표현한 풋풋한 노래입니다.
네, 문빈 씨가 설명을 잘 해줬는데 은우 씨가 뭐 덧붙일 이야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런이란 노래가 저의 이번 앨범 최애곡인데, 최고로 좋아하는 곡인데,
아, 그래요?
최고.
<laughs>
최애곡.
네.
네,
저도 그 정도는 알아요. 최애곡. 네.
최고로 좋아하는 곡인데 뭔가 그 이유가 뭔가 굉장히 제가 서정적이고 가사가 좋은 노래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뭔가 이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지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뭔가 지금 가을 날씨에 좀 뭔가 따뜻함을 느껴주게 하는 그런 노래 같아서 저는 런이란 노래가 가장 좋거든요.
그쵸. 아, 그 아스트로의 자켓 커버 사진이 공개가 됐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다 검색을 해보고 저도 한 번 더 반하고 왔는데 가을 남자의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이 감미로운 목소리가 무대를 꽉 채웠는데요. 마지막에 그 안무 진짜 멋있는데요.
뒤로 뒤로 가면서 하는 거요.
돌아가면서 하는 거?
아.
뒤에서 보다가 진짜 마음이 사르르 녹네요. 아마 많은 팬들도 이 무대를 보면 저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첫 번째 무대를 마친 소감이 어떤가요, 진진 씨?
일단은 음향 사고가 있었지만, 네, 굉장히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laughs>
예, 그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오히려 더욱 돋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타이틀곡 어떤 무대일지 정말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 타이틀곡 이제 바로 다음 보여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타이틀곡 드림 파트 2의 이제 니가 불어와라는 타이틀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무대라 그런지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네, 기자님들 앞이라 떨리기도 하지만, 네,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지금 이 무대가 니가 불어와의 첫 번째 공개 무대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타이틀곡 무대를 본 뒤에 나눠보도록 하고요.